방송인 한혜연을 시작으로 나름TV, 문복희, 보겸, 양팡, 엠브로, 임다TV 등등 대형 유튜버들이 뒷광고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서 구매하고 본인 돈 주고 산 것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연출이었고 광고를 위한 거였어요. 어떤 유튜버는 광고 표시를 했다고 했는데 더보기란에 작게 아니면 댓글로 애매하게 제작 지원, 숙제, 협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협찬이랑 광고는 다르잖아요. 협찬이란 거는 유튜버가 무상으로 물건을 받아서 그 제품을 홍보해주는 거고, 광고는 광고비를 따로 받고 제품을 홍보해주는 거거든요. 광고가 아닌 척 영상에 제품을 노출시키는 거는 시청자를 기만하는 행위죠. 구독자가 보기에 어? 내가 좋아하는 저 유튜버가 저 제품을 추천하네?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다. 믿고 살 수 있다. 이러고 믿고 구매를 하게 되거든요. 유튜버의 개인적인 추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광고였고, 근데 그게 아닌 척을 하면서 뒤로는 광고비를 받는 거, 이걸 바로 뒷광고라고 합니다. 뒷광고라는 게 광고주랑 유튜버 둘 다한테 이득이에요. 광고주 입장에서는 대놓고 광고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걸 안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뒷광고 형식으로 하면 광고 효과가 훨씬 높아져요. 그리고 유튜버 입장에서도 매번 광고를 하면 상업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뒷광고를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도 안 생기고 유튜브에도 이득인 거죠. 유튜브에서만 이랬던 건 아니에요. 예전에 한창 블로그가 유행했을 때 사람들이 파워블로그가 추천하는 거 이런 거 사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은 알잖아요. 그 블로그에 광고가 진짜 많다는 거. 그래서 그 광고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SNS로 옮겨갔고, 그리고 지금 유튜브 뒷광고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하게 뒷광고를 하는 곳이 또 있습니다. 광고비를 왕창 받아서 기업한테 유리한 콘텐츠를 만들어 왔지만 아직까지도 그런 행태를 고치지 않는 곳이 있어요. 바로 언론사입니다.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는 기사처럼 보여요. 처음에 사람들의 고혈압을 걱정하는 통계가 있고요. 고혈압 환자는 혈관벽 두께를 관리해야 한다. 근데 마지막에 이 제품이 효과가 있다라고 끝이 납니다. 일반 기사에서도 제품 추천할 수 있지? 맞아요. 그런데 저는 작년 한 해 동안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의 홍보 기사를 무려 50번이나 썼습니다. 기업이 일반적인 광고를 낼 때는 규제가 많아요. 만약에 약품 같은 걸 광고를 한다 하면 부작용도 써야 되고 그런 사전 심의 과정이 있는데 기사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자가 알아서 팩트체크를 해서 기사를 써야 하는 거죠. 그런데 기업에서 언론사에 돈을 주고 기사를 써달라고 하면 기자가 부작용 이런 것보다는 좋게 좋게 써주겠죠. 광고주 입장에서는 다른 광고보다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고, 언론사 입장에서도 이게 돈이 되니까 둘 다 이득, 이득, 쌍이득인 거죠. 영상 뉴스를 유튜브에 업로드할 때 유료 광고 표시를 하지 않고 애매하게 제작 지원 서울시라고만 적어놓은 광고 뉴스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게 다 일반적인 기사 형태로 나간다는 거예요. 원래 광고 기사는 광고 이렇게 딱 써 있어야 되고 특정 기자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이 기사형 광고, 이런 뒷광고 형식은 광고 표시가 당연히 없고 또 그 기사를 쓴 기자의 이름도 들어가 있고요. 그런데 특정 기업이나 제품을 홍보해요. 언론의 영향력을 악용하는 겁니다. 대상에 대해 잘 분석하고 그 이면을 파헤쳐서 그걸 보도하는 게 언론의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광고비를 받고 그 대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만 쓰고 홍보를 하는데 광고 표시를 안 한다는 거죠. 유튜브 뒷광고에 대해 언론들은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과연 언론사가 이런 말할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9월부터 유튜브 뒷광고가 금지됩니다. 우리도 잘 지켜봅시다.